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다날. 자, 오늘 날짜가 시월 이십삼일 목요일 오전 열 시 삼십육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전 장중에 우리 주주님들 만나 뵙고 있는데요. 자, 다날. 오늘도 우리 주주님들 많이 좀 걱정이 많으십니다. 많이 좀 이렇게 시끌벅적해요. 오늘 보면은 지금 양봉이긴 하지만은 굉장히 매수와 매도가 치열하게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무엇보다 전일보다 또 아래로 떨어진 상태에서 지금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이거 계속 이렇게 하방으로 떨어지고 있으니까 아, 이거 그냥 이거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손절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근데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거 비관적으로 보실 필요 없습니다. 저 계속 말씀드리는데 지금 이 저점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에요. 그래서 저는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아, 오히려 지금 싸게 담으세요. 물량 이거, 이거 보유 비중 높이세요. 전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제 다날이 앞으로 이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지 다시 한번 짚어드리고, 거기에 맞게 우리 대응 하시는 방법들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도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다날은요, 순항 중입니다. 근데 이런 이 세력들이 만드는 주가 흐름에 눌리는 이것 때문에 지금 비관적으로 보시는데 그럴 필요가 없다고요. 자, 해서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이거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런 좋아요 리액션이라도 좀 주셔야지 저도 영상 만드는 또 보람을 느끼니까요. 좋아요 누르시고 영상 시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누르셨다고 믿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다날 지금 보시면은 네, 오늘도 이 매수와 매도가 이 매수 그리고 매도가 치열하게 싸우는 중입니다. 문제는 이렇게 지금 하방으로 좀 떨어진 상태에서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굉장히 걱정거리로 지금 작용하고 있는 건데요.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분명한 것은 지금은 추세가 이 상승 추세입니다. 상승 추세 속에서 잠깐의 조정을 받는 거예요. 잠깐. 그러니까 이거 걱정거리가 아니라는 거죠. 보시면은 자, 이거를 좀 주봉으로 좀 볼게요. 보이시나요? 지금 우리 다날이 제가 계속 상승 추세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이십이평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이렇게 우상향 중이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것은 뭐냐면은요, 여기 지지선 팔천칠백 원 여기에 딱 가까이 왔을 때 뭐를 하셔야 되냐? 저점 매수를 하셔야 된다. 지금 주봉으로 보시면은 확연하게 이제 드러나죠. 우상향 중인데 잠시 여기에서 조정을 좀 받고 눌리는 것 뿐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싸게 우상향 중에서 상승 중에서 싸게 나왔을 때 저점 매수를 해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물량 이거 비중을 확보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이렇게 고점 나왔을 때 매도 타점 딱 잡으시고 엄청나게 큰 수익을 거두실 수 있는 거죠. 팔 게 없으면 수익이 없잖아요. 이게 수익을 많이 남기기 위해서는 너무 쉽잖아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승 추세 속에서 잠깐의 조정이 나왔을 때 이게 지금 어디까지 갈 거냐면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여기 지지라인 팔천칠백 원 여기 이십이평선에 맞닿았을 때쯤 그때가 한 팔천칠백 원이 될 거라고 지금 예상되고, 여기에서 저점 매수를 하셔서 물량을 확보하셔야 된다. 물량 매집하셔서 나중에 팔 거를 많이 만드셔야 된다. 그래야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다. 지금 이거 잘하셔야 유리한 포지션 잡을 수 있는 겁니다. 다날은요, 지금 앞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할 거예요. 왜냐? 자, 단순히 이런 차트의 기술적 분석으로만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실제 다날이 지금 기술적 모멘텀이 건재해요. 그리고 계속 다날의 사업은 순항 중이라고요. 잘하고 있어요. 이러한 것을 기반으로 해서 차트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고요. 그리고 나중에 급등을 하겠죠. 이런 것들이 실현이 되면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점에서 매수를 하셔서 이 물량 확보를 빨리 하시라 이겁니다. 자, 그러면 아이 도대체 무슨 기술적 모멘텀이 있길래 얘들이 지금 뭘 하고 있길래 순항 중이냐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자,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은 이게 차트 얘기가 아니라 이 모멘, 모멘텀 얘기라 가지고 아 이거 뭐 지루하다 뭐 이러실 수 있는데요. 이게 진짜 돈이 되는 얘기입니다. 이게 여러분께 수익을 가져다 드릴 수 있는 진짜 팩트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집중하고 들으셔야 돼요. 이 사업의 흐름이 어떻게 되느냐, 그 향방에 따라서 앞으로 우리 다날의 주가의 흐름도 달라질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잘 파악하고 계셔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야 전략적인 매매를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내용을 알려드리기 전에 혹시나 이 구독, 좋아요 깜빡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요거 한 번씩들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야, 나는 지금 이거 기다릴 수가 없다, 지금 당장 좀 피드백 받아서 수익 좀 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께서는 이거요. 이거 제 개인 번호거든요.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여기로 다, 날 딱 두 글자 쓰셔서 문자 한 통 지금 잠깐 영상 멈추시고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다날 수익을 위한 피드백 바로 드릴 테니까요. 잠깐 영상 멈추시고 바로 편하게 다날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시기 바랍니다. 물론 다날 말고도 다른 종목에 대한 피드백도 충분히 네, 가능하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을 거라고 믿고 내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 좀 한번 보실게요. 자, 얼마 전에 이제 다날이 에이아이 기반 데이터 핀테크 본격화, 스타트업과 상생형 혁신 나서, 이런 기사가 났었죠. 다날이 지금 더 능동적으로 전략적으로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이러한 행보를 걷겠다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 바로 이겁니다. 다날 제이 서울 핀테크랩 밋데이, 아, 밋업데이 참가기업 모집. 네, 이 기사의 내용을 좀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그 제이 서울 핀테크랩은 이 업력이 칠 년, 칠 년 이내에 이 핀테크 스타트업을 대상으로 해갖고요. 다날과 공동으로 밋업데이 프로그램을 개최해갖고 참가기업 지금 모집하고 있다 이겁니다. 근데 이게 왜 이걸 하는 것이냐? 이 목적이 우리 다날이 실제 이 기술, 기술 수요를 좀 해결할 수 있는, 함께할 수 있는 유망 스타트업을 발굴하고 또 공동 사업하려고 이 모델을 구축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 오픈 이노베이션이라고 하죠. 해서 지금 첫 번째로 서류평가 통과를 한 기업을 이제 대상으로 밋업 대회를 개최하고 이제 다날의 실무진과 직접 미팅하면서 이제 협업 이거를 논의하면서 이후에 이 차 미팅, 뭐 기술 멘토링, 투자 검토 이런 것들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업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조금 더 전략적으로 진행하기 위해서 이러한 공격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는 거죠. 자, 이러한 것이 우리 다날에게 어떠한 긍정적 영향을 미치느냐. 말 그대로 오픈 이노베이션, 이거 역량 강화, 그리고 생태계를 확장, 그러니까 사업을 확장한다라는 거죠. 줄임말 오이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긴 하네요. 이거 오픈 이노베이션 약자로 <laughs> 제가 줄임말로 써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다날이 예를 들어 갖고 뭐 테이블, 테이블 오더 있잖아요. 그 앉아서 그 자리에서 이렇게 모니터에 막 주문하는 거. 그래서 테이블 오더, 뭐 물물 교환 플랫폼, 그 다음에 문자 마케팅, 이런 다양한 이런 기술들, 기술들과의 접점이 일어난다면, 접점이 생긴다면 우리 다날의 이 결제 핀테크 기업으로서의 기술 융합과 플랫폼 확대 가능성이 높게 평가된다라는 거죠. 말 그대로 돈이 되는 일을 좀 더 공격적으로 확장시키고 있다 이겁니다. 제가 돈돈거려서 좀 죄송한데 사실 우리가 주식하는 이유가 뭡니까? 수익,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다날이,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이 다날이 더 공격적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 이러한 행보를 걷고 있다고요. 무튼 다날이 이러한 행보를 걸음으로써 이제 단순히 결제 서비스만 하는 회사가 아니라 기술 스타트업, 그리고 이들 이 스타트업 회사와 협력해서 성장 모멘텀을 확보하려 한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일 수 있다 이거죠. 그럼 우리가 이러한 사실을 알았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투자자 이 수요가 더 늘어나겠죠. 그럼 주가에 영향을 미치고 주가는 또 상승하겠죠. 정말 긍정적인 흐름을 갖고 있는 겁니다, 지금. 또 이것만 있을까요? 긍정적인 것이 또 있습니다. 말 그대로 미래, 이 미래 사업 기회를 확보하고 또 수익, 돈을 벌 수 있는 수익원을 굉장히 다각화할 수 있는 확장한다는 거죠. 이 또한 뭐겠습니까? 영향을 미치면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거죠. 또 지금 스타트업 생태계에서 협업 파트너로 이제 참여하고 있는 거거든요. 지원을 하겠다 이거잖아요. 누군가를 돕겠다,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또 이제 다날, 우리 다날도 그 수익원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공격적인 이 사업 진행을 하고 있는 건데, 이렇게 되면은 우리 다날의 브랜드 이미지도 강화되고 또 파트너십도 강화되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이 사업 행보가 여러모로 우리 다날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단 말입니다. 이게 다 모멘텀 아닙니까? 성장 모멘텀, 상승 모멘텀. 이렇게 지금 모멘텀을 단단하게 구축해가고 있다고요. 그래서 이게 빠르게 협업이 나오면, 조기에 협업이 나와서 그 성과가 나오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역시나 또 모멘텀 자체가 굉장히 건재해지기 때문에 또 투자자들이 붙겠죠. 그러면 역시나 또 주가 상승의 원동력이 될 수 있다 이겁니다. 주가를 우상향하는데 견인 역할을 할 수 있는 모멘텀이 더 강해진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지금 우리 다날은 지금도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점 기회로 잡아서 지금 당장은, 지금 당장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뭐를 하셔야 된다? 저점 매수를 하셔야 된다. 왜? 이러한 지금 긍정적 행보를 보이고 있으니까 모멘텀 이것을 더욱더 확장시키고 키우고 있으니까 저점 매수를 해서 물량 비중을, 보유 비중을 높이셔야 된다. 그래야 이렇게 상승했을 때 이때 매도 타점, 최고점에서 매도 타점 잡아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 가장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타점을 예측하고 포착하셔야 된다 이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근데 이 타점을 개인들이 잡기에는 많이 힘들다 이거죠. 왜냐면 본업, 그 다음 생활 이런 것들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본업 팽개치고 생활 팽개치고 여기에 다 붙어갖고 아, 종일 이거 오르나 내리나 이거 보고 그러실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이것만 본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런 지금 오늘 알려드린 것처럼 제가 매번 이런 정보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다날에 대해서 기업에 대한 정보와 그 다음에 이슈, 뉴스들을 다 파악을 해야 돼요. 왜? 이게 주가에 영향을 미칠 거니까요. 근데 이건 또 언제 파악하고 있습니까? 이거 파악하고 요거 기술적 분석하고 너무 힘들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곁에서 돕, 돕겠다 이겁니다. 저랑 함께 하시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요거 이거 번호 제 핸드폰 번호예요. 개인 핸드폰. 여기에다가 다, 날 딱 두 글자 써서 문자 한 통 보내시라니까요. 그러면 제가 돕겠습니다. 어떻게 돕느냐? 실시간으로 발생되는 이 타점이라든지 그 다음에 다날에 대한 것도 있고 추가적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이 정보들, 이런 것들이 생기면은 실시간으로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내드리겠다 이거예요. 이거 다날 보내시면, 문자 한 통 보내시면은요, 제가 그 번호로 아, 다날 주주님이다, 구독자님이다 해서 그 번호로 이 실시간 타점과 정보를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뭐 하시면 됩니까? 실시간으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대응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결과 어떻게 되겠습니까? 수익은 극대화되겠죠. 그래도 혹시나 모를 리스크가 있다면 그 리스크는요, 최소화되겠죠. 이러한 강점을 갖게 되시는 겁니다. 너무 쉽잖아요. 다날 딱 두 글자 써서 문자 한 통 여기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여기로 문자 한 통 보내시면 이 모든 것들을 다 누리실 수 있는 건데요. 주주님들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문자 주세요. 제가 곁에서 돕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셔서 경제적 자유 누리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